안녕하세요. 세계정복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보고 약간 신기해서 산 과자가 있거든요. 사실 이거 말고도 몇 개 더 있었는데 이거 찍기 전에 다 먹어버렸네요. 몇 개 더 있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남은 신기한 과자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 녀석은, 일단 요 녀석부터. 요 녀석도 두 봉지를 샀는데 하나는 먼저 먹어봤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과자가 짜장면 보이죠? 과자가 짜장면 맛입니다. 궁금하시죠? 처음에는 그냥 구운 짜장이라길래 도저히 상상이 안 됐는데 이 사진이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그냥 짜장면 맛이랑 거의 똑같더라고요. 이거 춘장? 춘장 맛도 나고, 잘 생각해보면 이 짜장 맛도 나고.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제가 아직 안 먹어봤는데 일단 냉장고에다가 그냥 넣어놓고, 까망 칸쵸, 일반 칸초가 요 하얀색, 약간 노란색에 안에 초콜릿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거는 까만 거 안에 흰 바닐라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일단 광고를 봤는데 이 녀석 광고는 별 얘기가 없고요. 칸쵸 광고는 제가 요렇게 찾아보니까 헛소리를 막 써놨던데 보니까, 자, 이 설명 보는 재미, 까망 칸쵸, 까만 코코아 과자 속 하얀 바닐라 크림, 요까지는 맞는데 흑백 칸초로 즐기는 다양한 놀이, 색상 대비 활용, 알깍 과자로 알까기 오목을 하라는 개소리를 써놨습니다. <laughs> 과자로 말을 하라는 거야 지금. 자, 일단 요 녀석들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앞에 뜯어놓은 게 있어서, 자, 한번 보시죠. 아주 이게 양파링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근데 이 양파 가득, 양파 가득, 구운 양파, 구운 대파, 이런 것도 있네요. 이것도 새로 나왔나 보네. 구운 양파, 구운 대파, 이런 요 녀석들은 살짝 궁금하네요. 많이 궁금하진 않고 살짝 궁금합니다.
이걸 보니까 양파가 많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양파는 양파 향미유? 양파 가득이 이거는 사긴 같네요. 자, <laughs> 그래 아무튼 간에 요 녀석이 맛이 진짜 이 짜장면 맛이 납니다. 짜장면 맛이 나고 이 춘장 맛도 나고, 춘장, 분말 춘장. 아무튼 간에 이 녀석도 맛이 특이해서 한번 신제품이라서 드셔볼 만할 겁니다. 아마. 맛이 없는 건 아닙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약간 짭짤해서 목이 조금 케인다는 거? 이것도 먹을 만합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제가 안 뜯어봤는데 이 녀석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뜯으니까 기존 칸초처럼 요런 게 4개가 들었네요. 4개. 자, 요 녀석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요 녀석도 한 봉지 뜯어봤는데 양은 그렇게 많지 않네요. 많지 않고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이 묵바, 이건 뭐야? 이건 주사위 같은데요? 이거는 캐릭터고, 이걸로 실제로 가지고 노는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옛날부터 그래 칸초에 이런 그림이 있긴 있었는데, 아, 이거 보기만 해도 이거 초코 맛이 날 것 같네요. 속에 바닐라 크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흰 초콜릿 같은데요, 느낌이. 자, 보이시죠? 새하얀 게 들어가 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약간 제가 몇 개 먹어봤는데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기존 칸쵸가 더 맛있습니다. 저한테는. 저는 기존 칸쵸가 좋네요. 그 겉에 그 하얀 쿠키를 딱 깨물면 딱 초콜릿이 녹는 그 맛, 그게 있었는데, 이거는 겉에 쿠키는 약간 진한 쿠키 맛이 나고, 초코 맛이라기보다 약간 진한 쿠키 맛이 나고, 안에 바닐라 크림이 있는데 이거는 초콜릿 맛보다는 약간 연한 맛이라서 왠지 칸쵸가 더 그립네요. 요거는 요 녀석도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요 녀석이 맛이 특이한 게, 다시 먹어봐도 짜장 맛이 나네요. 요 녀석은 신기한 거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신제품 한번 드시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신기한 구운짜장. 자, 오늘은 제가 신제품 과자나 뭐 아무거나 뭐 신제품 나오면 한 번씩 사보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본 약간 신기한 과자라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뜯어봤습니다. 자, 칸쵸 바닐라는 굳이 솔직히 추천은 못 드리겠고, 요 녀석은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 과자 2개 한번 먹어봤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세계정복보이였습니다.